안녕하세요, 픽플러스입니다. 뜨거워진 냉각수를 냉각시켜주는 라디에이터, 공기를 냉각시켜주는 인터쿨러, 냉매가스를 냉각시켜주는 에어컨 컨덴서, 이 세 가지 부품은 냉각이라는 동일한 기능뿐 아니라 모양이나 재질 또한 비슷하며 액체나 기체를 튜브에 통과시켜 튜브 사이에 연결되어 있는 수많은 얇은 핀으로 열이 전달돼 마찰되는 공기에 의해 냉각이 되는 원리 또한 비슷합니다. 공기를 이용해 냉각을 시키다 보니 세 개의 부품 모두 차량의 앞면에 설치되어 있으며 그 중에서도 에어컨 컨덴서가 가장 앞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컨덴서 핀에는 벌레나 먼지, 돌 같은 것들이 많이 발견되며 몇몇 차주분들께서는 세척을 위해 무의식적으로 컨덴서 부분에 세차건을 집중 발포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하지만 세차 시 금기시 되는 것 중 하나가 바로 컨덴서 부분 집중 발포인데요. 아쉽게도 그 중요성에 대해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는 세차건 집중 발포가 얼마나 위험한지에 대해 보여드릴까 합니다. 저희는 먼저 범퍼가 탈거된 차량의 에어컨 컨덴서의 세차건을 발포하여 컨덴서 핀의 강도를 알아보고, 마지막으로는 실제 세차 상황과 동일한 환경에서 세차건을 집중 발포했을 때는 어떻게 되는지에 대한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차 시 에어컨 컨덴서 부분 집중 발포가 왜 금기시 되고 있는지 지금 바로 보러 가시죠.
네, 저희가 앞범퍼를 또 떼서 어, 그러니까 또 세차장으로 또 왔어요.
네. 아, 이게 또 딱 빼서 왔네요. 음.
지금 에어컨 컨덴서 방열 핀이라고 하는 것 같은데, 이 핀에 세차건으로 직접 고압수로 쌌을 때 이 핀들이 어떻게 되는지 지금부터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어, 이 위에다가 어차피 재질이 똑같기 때문에 싸볼 텐데 싸볼게.
네. 아, <laughs> 어, 어, 다 뒤집어졌어.
와, 이거 다 눕는 거 봐.
오, 야, 대박이다. 다 위네.
이게 이게 지금 보면은 애들이 다 누웠어요. 지금 지금 쏜 데가 다 누웠어요, 이렇게.
다 이쪽, 한쪽 방향으로 다 누웠네.
근데 이제 물론 저희가 쏜 게 약간 이게 사십오 도? 약간 대각선에서 쏘긴 했었지만 정면에서 쐈을 때는 눕진 않는 것 같아요.
네. 그쵸. 이렇게, 이렇게 되니까. 쏘는 방향이.
어, 아무래도 이제 물 나가는 게 이제 일직선으로 나가다 보니까 눕진 않는데, 일단은 컨덴서, 아니 인터쿨러에다 쐈는데 아래 이제 우리가 할 때가 컨덴서니까 어, 네가 한번 아래 쭉 싸서 한번 다 눕혀봐.
네. 그쵸. 네. 네.
내가, 내가 이거 켜줄게.
이제 에어컨 쪽 쏴볼게요.
와, 씨. 야. <laughs> 야, 대박. 야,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야, 너무 심한 거 아니야?
<laughs>
와, 이거 장난 아니네. 야, 이거 장난 아니네.
어,
야, 이거 너무 쉽게 눕는다. 야, 너무 쉽게 누워.
아니,
잠깐, 야, 이거 내가 싸볼게.
네. 어, 너무 잘 눕는데요?
야, 이거 너무 쉽게 눕는데, 근데?
아니, 그렇게 가까이서 안 쐈는데도,
어, 가까이서 안 쏴도 지금 보면은 이쪽 약간 이 정도?
이게,
여기서 쏴도 애들이 누워.
네, 그냥 누워요.
어.
어, 다 누운 것 같은데?
누웠어. 애들이 누워, 여보.
<laughs> 다 누웠어.
이거 생각보다 되게 심각하다.
되게, 되게 약하다.
엄청 약하네, 이게. 아, 지금 대신에 좀 깨끗해.
네, 깨끗해진.
깨끗해졌어요.
네, 새 차 같네.
지금 뭐. 너 약간 여기 조금 가까이 섰었나 봐. 여기 지금 여기 끊어졌어.
네. 아니, 너무 쉽게 돼요, 근데.
끊어졌어. 아, 이게 진짜 너무 얇아. 그리고 너무 얇아서.
거의, 거의 호일 수준? <laughs> 어, 호일 수준인데 되게 약하다.
어, 진짜 후일 수준? 보신 것처럼, 아니, 이 정도면은, 야, 교환이야. 이건 진짜 교환해야 돼, 이 정도면.
이거 교환. 이거 언제 일일이 다 피고 앉았어.
아, 이거 야, 무슨 사고 난 것도 아니고 이게 뭐야.
아, 그러네요. 이거는 진짜 좀 너무 세다.
어. 아까 제가 이 정도?
네, 조금씩 조금씩.
조금씩 더 들어가긴 했는데, 거리가 있어도 애들이 조금씩 누워요.
네, 다 누워요.
저희가 이제 범퍼를 떼놨지만 범퍼 안으로 넣을 거 아니야, 어쨌든. 여기서, 뭐 여기서 쏴봤자 어차피 다 못 쏘잖아.
네, 네.
그러니까 이렇게 넣는단 말이야.
넣어서 이제,
넣어서 이렇게 쏠 거란 말이지. 왜냐면 이게 공간이 한정돼 있으니까.
그래서 옆으로 쏘게 된단 말이죠.
그래서 옆으로 쏜단 말이야.
네, 네.
그러면 이제 눈에는 안 보이니까 아, 깨끗해지겠구나 이러고 있는데 안에서 애들은 <laughs> 이제 다 누워있는 거지.
네. 예, 다 누워있어요. <laughs> 다 누워있어요.
이제 힘들어가지고 다 누워있는 거지.
예.
여러분, 힘없이 전사해버린 컨덴서 핀들이 보이시나요? 그럼 이제부터 실제 세차 상황과 동일한 조건인 라디에이터 그릴이 있는 상황에서 세차건을 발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릴이 방어막이 되어 핀들을 보호해줄지 아니면 동일하게 전사해버릴지 지금 바로 보러 가시죠.
제가 한번 고압 세차건을 직접 여기다가 사용을 해서 에어컨 컨덴서 방열 핀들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지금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쏴볼게요. 벌레, 야, 사체 다 날라갔어. 어, 지금은 그래도 방열핀 상태가 괜찮은 편이라 쏴볼게요. 어이씨. 아, 이렇게 하시, 어? 대박, 씨야. 야, 이거 누웠어. 누웠어.
어, 그러네?
쏘자마자. 그 범퍼하고 거리가 있는데 안에가 다 누웠어.
어, 심하네.
야, 이거는 진짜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 아니, 오히려 범퍼가 없는 것도 아니고 지금 그릴이 있는 상황에서 각도도 그렇게 많이 눕히지도 않았거든요. 정면에서 쏘다가 살짝 틀었는데 그냥 담자마자 그 부위가 누워버리는. 지금 제가 그 고압 세차건, 고압 세차건을 쏘자마자 정면에서 뿌렸을 때랑 약간 거리가 있었을 때는 크게 상관이 없었어요. 근데 문제는 그릴로 가까이 오는 순간 살짝 각도가 틀어지는 순간 오 도에서 십 도밖에 안 틀어졌는데 방열핀이 그냥 다 누워버리는 순식간에. 이쪽 아예 전멸됐어. 야, 이거 고장나는 거 아니야? 지금 이쪽은 지금 보신 것처럼 이게 깨끗해 보일 수는 있는데 이게 누운 거예요. 옆으로. 방열핀 자체가 누워 있어서 이쪽에다가 한번, 여기도 뭐 마찬가지로 그렇게 될 것 같은데 여기도 한번 제가 뿌려서 어떻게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이 정도 거리는 크게 상관이 없어요. 여기서 대각선으로 쏴볼게요. 이 정도 거리는, 그렇지.
이 정도 거리는 크게 상관이 없는데 정면도 마찬가지고 가까이서 정면을 쏴볼까? 어? 뭐가 눌리는 느낌인데? 아, 야, 이거 가까이서 쏴도 눌린다. 정면으로 쏴도. 휘어, 휘어. 네, 지금 저쪽, 지금 운전석 쪽을 쏘고 나서 지금 조수석 쪽, 조수석 쪽을 제가 정면에서 쐈는데, 일단 문제는 아까 대각선은 너무 쉽게 누웠고 정면도 마찬가지로 가까이 오면 올수록 심지어 안으로 들어가지도 않아요. 이게 들어가지는 않아요. 뭐 차마다 들어가는 차도 있겠지만 들어가지도 않는데 이 근처까지만 왔는데도 정면으로 쐈을 때 안으로 좀 밀려 들어가는, 찌그러지고, 보신 것처럼 이게 굉장히 많은 데미지, 그리고 심지어 보면은 중간중간 끊어진 것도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진짜로 꼭 주의를 하셔야 되지 않나. 특히 이런 세차장에서 세차건을 사용할 때는 절대 좀 가까이서 쓰는 일이 없도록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지금 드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라디에이터 그릴이 있어도 컨덴서 부분에 가까이 세차건을 발포하니 단 몇 초 만에 컨덴서 핀들은 힘없이 전사해버렸습니다. 물론 그릴 모양에 따라 차이는 발생할 수 있으나 세차건 집중 발포의 위험성은 충분히 공감을 하셨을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저희는 더 정확한 정보를 위해 한국재료연구원에 문의를 해보았는데요.
그 녹을 수 있는 게 고압세차 그 압력으로 당연히 그거는 녹을 수는 있습니다. 왜냐하면 안쪽에 그 핀들이 보통 두께가 육십 마이크론 종이보다 훨씬 얇기 때문에요.
네네. 네네.
그게 이제 접합되는 방법이 brazing이라 그래서 육백십 도 정도까지 이렇게 온도가 올라갔다 내려와요. 그래서 그 온도를 거치고 난 알루미늄 그 얇은 포일, 저희가 이제 뭐 음식 쓸 때 쓰는 그런 포일이기 때문에 이게 녹을 수밖에 없는데 성능은 떨어지겠죠.
네네.
당연히 이제 그 저희 이게 최적 형태로 그 성형도 하고 꼬불꼬불하게 만들고 최대한 이제 면적 넓게 하려고 이렇게 다 그 핀 밀 작업이라 그러는데 그 작업을 하, 해가지고 붙이는 거거든요.
그렇죠. 다 이유가 있으니까 그렇게 디자인이 됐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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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붙여놓은 거기 때문에 일단은 최대 효율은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고요.
예. 음.
에어컨 컨덴서뿐 아니라 라디에이터, 인터쿨러 또한 동일한 재질이니 그릴 부분에 집중 발포는 꼭 삼가해 주시길 바라며, 냉각 기능 향상을 위해 핀에 먼지 같은 이물질을 제거하실 때는 백일된 아기 목욕시키듯이 살살 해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